<laughs> 예, 현장에서 민병덕 의원님 또 만나뵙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아, 또 이렇게 집회 현장에서 뵈니까 또 다르네요. 예.
네, 제가 원래 가장 잘하는 데 현장인데.
<laughs> 현장에 강한 정치인.
<laughs> 네.
아, 저희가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 두 주 연속 토요일 날 많은 국민들, 모두는 아니겠죠. 많은 국민들께서 휴일을 반납하시고 또 이렇게 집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답답해하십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최저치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태도에 큰 변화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야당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게 요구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민주당 앞으로 어떻게 싸울 계획이십니까?
오늘 민주당만의 집회잖아요.
네.
우리 시민단체랑 같이 하자고 했지만, 거기 좀 힘들다 그래서 저희만이라도 하겠다.
네.
저희만이라도 해 나가겠다라는 의지로 오늘 또 한 겁니다. 지난번에는 거부권 행사에 대해서 제2요구권에 대해서 찬성해야 된다라는 집회였다면 이번에는 반대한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진짜 이제 규탄으로 나가는 겁니다.
네. 네.
규탄으로.
네.
네. 우리가 특검법을 재발의했지만 이 발의해가지고 또 하려면 시간 걸리겠죠. 지금은 이제부터는 내가 막 나갔다. 우리도 이제 좀 더 세게 하겠다라는 의지를 민주당부터 시작하겠다라는 태도입니다.
네. 아, 그러면 다음 주에도 또 집회가 있습니까?
그건 아직 모르겠습니다. 오늘 해보고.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여하튼 뭐 정치는 계속 생물이기 때문에 유동적이라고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건들이 계속 터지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양파 껍질 하나하나 까지는 것처럼 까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경로한 적 없다, 전화한 적 없다 라고 했는데 전화통화 나왔고 경로한 사실을 인정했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전화통화 내용이 그 내용 아니었다 이렇게까지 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자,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대통령이 실제로 이종섭 전 장관과 통화한 내용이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대통령실이 어제 뭐 MBC 단독 실제로 통화한 사실 등에 대해서도 확인은 해주고 있습니다.
통화는 했지만 그 내용은 아니었다.
네, 그 내용은 아니었다라고 해명을 하는데 이제 다음 단계는 통화 내역이 좀 확보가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네.
공수처 수사를 지켜보도록 하고 중요한 거는 특검법이 더 세지고 더 강해졌습니다.
네.
네, 그 내용을 조금 설명을 해주시죠.
맞습니다. 우리가 기존의 특검법과 이제 이번에 새롭게 넣었던 제1호 법안, 이 차이를 좀 말씀드리면 일단 수사 대상이 늘었습니다.
네, 네, 네,
기존의 것은 채해병 특검과 관련된 그 사건, 그리고 그것을 은폐하기 위한 그런 사건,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인지한 사건, 즉 한마디로 얘기하면 채해병 사망 사건과 관련된 거라고 보면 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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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것이 어떻게 늘었냐면 채해병 사망 사건 플러스 이종섭 호주 대사 출국 입국과 관련된 사건, 또 하나는 공수처 수사에 대한 외압 사건, 이 세 가지로 늘었다는 것이고요.
네. 네. 네.
그 늘다 보니까 수사가 대상이 되는 그 기관들이 늘었습니다. 첫 번째는 국가인권위원회가 늘었습니다.
네.
국가인권위원회가 어떻게 했는지 아시죠?
네, 네.
박정훈 대령이 국가인권위원회가 인권침해다라고 했을 때 군 인권보호관이 자기 아프다라고 출석을 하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정족수 미달로 열리지가 않았던 그 사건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 사건까지 포함해서 인권위까지 포함됐다라는 것.
네.
예.
그러니까 군인권 보호관이 이 사건을 실제로 인권위 조사관들은 박정훈 전 단장에 대한 그 공소 취소 이런 게 필요하다는 의견을 냈지만 결국 이 군인권 보호관이 이걸 기각을 시켜버린 거죠.
네. 예, 그런 거죠.
예.
그 사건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교부라든지 뭐 이렇게 그 수사 대상들이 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하나 수사 대상이 있는 것은 이해가 되셨죠?
네. 네. 그리고 군사법원. 네. 예. 예. 예.
그러면 뭐가 또 바뀌었냐? 그 저쪽 당에서 두 가지 독소 조항이 있다면서,
네, 네.
거부를 했잖아요. 한 가지 독소 조항은 뭐냐면 왜 민주당이 추천하냐 이거였거든요.
특검 추천권. 네.
기본적으로 대통령에 관한 수사를 하는데 대통령에 속하지 않은 교섭단체가 추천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지난번에도 그랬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것과 관련해서 좀 바꿨습니다.
네.
대통령에 속하지 않은 교섭단체 플러스 비교섭단체도 추천 권한을 줬습니다.
네. 6개다. 맞습니다.
그래서 한 명 한 명 추천을 하는데 민주당이 한 명 추천하고 비교섭단체들이 합의해서 한 명 추천하는 이런 방식으로 바뀌었고, 또 하나 바뀐 건 뭐냐면 그 전에는 변협에서 4명을 추천하는 절차를 거쳤잖아요.
네, 맞아요. 예, 예.
그 과정을 뺐습니다. 그 과정이 실은 무용한 절차에서 뺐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 문제 삼았던 것이 뭐냐면 브리핑을 한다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브리핑을 한다.
언론 브리핑.
실제로 최순실 사건에서 언론 브리핑을 특검에 의해서 언론 브리핑을 했던 사람이 윤석열, 한동훈 아닙니까? 자기네들이 했을 때는 그 문제가 없었고 여기에서는 안 된다? 말이 안 됩니다. 이것과 관련해서는 언론 브리핑 하는 것은 그대로 유지했다는 말씀드리고, 또 주요하게 바뀐 건 아니지만 명확하게 한 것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박정훈 사건 수사를 하고 있잖아요.
네, 예, 예.
기소가 돼 있잖아요.
네.
이것을 한 군데로 모아서 공소를 취소해야 되면 취소하려고, 공소 유지 속에는 공소 취소도 들어있습니다만은 명확하게 기존 사건을 가져와서 취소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넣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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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려운 특검법을 현장에서 들으니까 귀에 쏙쏙 박히네요.
네, 대상이 늘었고 <laughs> 네,
민병덕 의원의 특검법 해설. 요 한 편만 보시면 완전 정보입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굉장히 많은 시민분들이 너무 따갑습니다. 햇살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시민들 보시면 정치인으로서 또 다른 결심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런 말이 생각납니다. 우리 세종대왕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일반 백성들이 비상한 행동을 하지 않아도 살 수 있도록 항상 비상한 결단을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 것이 위정자다라고 했는데 지금 우리 일반 국민들이 비상한 행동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저희 위정자들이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해서 그렇다라는 죄송한 말씀을 드리고 우리 국민들에게 미루지 않고 저희가 먼저 나서서 한 발 먼저 나서서 싸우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